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손선풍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빵빵덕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저렴이 손 선풍기로 캐릭터 디자인으로 귀엽고 가볍게 쓰기 좋으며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사 위는 루메나 팬프라임 쓰리입니다. 대형 손선풍기로 더위 많이 타는 분들께 좋고 디자인 고급스럽고 미니멀합니다. 너무 무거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모두스마일 휴대용 선풍기입니다. 휴대성 상당히 우수한 손선풍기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있고 배터리 넉넉한 편이며 거치하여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위는 루메나 팬씨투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손선풍기로 디자인 미니멀하고 작동법 상당히 간단하며 구십구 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. 일 위는 프롬비 사일런트 미니 선풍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손선풍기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